구십 퍼센트가 드시는 이 음식 칼슘 도둑이었습니다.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고 계단만 올라도 무릎이 시큰거린다면 우리 몸의 소리 없는 두 기둥, 간과 뼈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는데요. 바로 이 간과 뼈에 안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두드리고 정답을 확인하세요. 먼저 뜨끈하고 칼칼한 국물이나 찌개가 없으면 밥을 못 먹는다는 분들이 있는데요. 우리 몸은 짠 음식, 즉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할 때 아깝게도 칼슘을 함께 붙잡아 내보냅니다. 또 식후에 즐기는 달고 기름진 디저트는 간을 지치게 만드는 주범이죠. 반대로 먹으면 간과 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들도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뼈 건강하면 칼슘만 떠올리시는데요. 하지만 칼슘이 벽돌이라면 이 벽돌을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시멘트인 마그네슘도 같이 챙겨주셔야 합니다. 다음으로 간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실리마린과 아티초크, 강황을 드시면 좋은데요. 이 성분들을 자연식으로 드셔도 좋지만 따로 챙겨 먹기가 어려운 분들이라면 밀크시슬, 아티초크, 강황이 다 들어있는 쏜 리서치의 S.A.T 제품이나 말레이트 형태의 쏜리서치 칼슘 마그네슘 말레이트 제품을 검색해보세요.